서울도 그렇고 송도도 지금 그렇게 느껴요. 너무 깨끗하다고. 외국에서 오는 사람들도 청계천 너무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해요. 완전 도시인데 거기는 너무 바쁘고 차 많고 그냥 한 층만 내릴 때 완전 다른 느낌이 숲이에요. 도시 안에는 숲. 안녕하세요. 저는 튀르키예에서 온 이딜 아이랄이라고 해요. 지금 유타 대학교 아시아 캠퍼스에서 도시생태학과 Urban Ecology에서 일하고 있어요. 일단 미국에 있는 학교를 한국으로 가져오는 아이디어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학생들이 한국에서 공부하면서 사실 미국 학교에서 졸업을 할 수 있고, 저의 학교 특징이 학생들이 여기 3년 일단 공부하다가 마지막 1년은 미국에서 공부해요. 그래서 거기서 졸업할 수 있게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전 건축가로 시작했는데 이전에도 도시 설계 쪽으로 가르쳤고, 도시 생태는 조금 더 다른 거라고 생각해요. 환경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주제인데, 그래서 좀 너무 재밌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설계하면서 환경을 생각하는 임팩트 어땠을까 약간 고민 많이 해야 되는 재미있는 주제예요. 제 생각에는 서울은 완전 한국스럽게 엄청 오래된 건물도 있었고 한옥마을 같이 그런 것들 다 있었고, 그리고 새롭게 뭐 지은 건물들이 많아서 제 생각에는 완전 한국을 경험해보고 싶은 사람들 서울 봐야 돼요. 근데 송도는 저한테 완전 특별한 케이스이고, 한국에 이렇게 스마트 도시는 몇 개 있지만 송도는 디테일하게 아마 계획을 했나 봐요. 그래서 여기는 뭐 공원이 엄청 많고 환경도 있고, 근데 스마트 뭐 기술 같은 것도 많고 되게 특별한 케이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들 송도에 대해서 질문하면 한번 꼭 봐야 되는 뭐 도시라고 해요. 지금 바다 없는 도시에서는 아무래도 물이랑 가까운 좀 관계를 만들고 싶을 때 그런 한강 같은 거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바르셀로나 쪽에서는 바다 도시라서 바다랑 그런 관계를 뭐 잘 만들 수 있는 공간 되게 많아요. 파크 시우타델라라는 공원인데 그 공원 안에 엄청 오래된 뭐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깊은 건물들 많았어요. 그래서 뭐 한강을 생각하면 그런 뭐 랜드마크나 그런 거 별로 없잖아요. 그거는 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laughs> 바르셀로나 쪽에서 공원들을 일단 스케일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스케일이 좀 더 작고 그래서 사람들 뭐 잘 모일 수 있게. 근데 한강 공원 생각하면 엄청 넓어요. 사람들 여기저기 다 있고 거기 그 공간 가서 어디든 뭐 그냥 앉을 수 있고, 한강 쪽에서는 좀 더 자유로운 그냥 사람도 어디든 쓸 수 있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야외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그거는 서울에서 특히 너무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강남 쪽을 생각하면 그냥 건물만 많아요. 그래서 한강 같은 거 있으면 뭐 조금 더 숨 쉴 수 있게, 아 여기 오픈 스페이스 좀 있구나, 그런 느낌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인프라 쪽에서는 물론 한국은 항상 개발 되게 잘 되는 나라라서 제가 항상 뭐 그런 시설들 되게 잘 만들다고 생각해요. 근데 바르셀로나 쪽으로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화장실이 없어요. 뭐 사람들 뭐 편하게 쓸 수 있는 화장실 별로 없고 식당 안에 있는 그 화장실을 사용해야 돼요. 근데 한국에서 그런 것도 되게 편해요. 그리고 편의점 같은 것도 바르셀로나 쪽에서는 편의점 있지만 그 영업시간에 뭐 여기만큼 24시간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뭐 물 잡거나 아니면 맥주 한잔 하고 싶어서 할 수는 없어요. 그거는 미리 준비해야 돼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네 중에 하나는 안국 쪽, 을지로 쪽, 뭔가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그리고 문래동 쪽도 좀 비슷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안국 쪽 아니면 거기 한옥마을 쪽으로 갈 때는 오래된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그리고 작은 스케일이에요. 거기 건물 보시면 항상 1층, 2층 그 정도 있는데 송도 오시면 여기는 뭐 <laughs> 30층, 40층 스케일 완전 달라요. 그래서 저는 휴먼 스케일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항상 수업할 때도 휴먼 스케일 좀 생각하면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송도에서는 그걸 느낄 수 없어요. 건물들이 너무 높아서 항상 너무 아, 우리 너무 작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서울 쪽에서는 지하철이나 버스나 그런 거는 너무 편하고 3분 안에 다시 들어가요. 버스 뭐 다시 오고. 근데 송도 쪽에서는 20분 정도 걸릴 수도 있다고, 많이 기다려야 된다고. 저는 송도 같은 도시는 좀 더 사람들 걸을 수 있게 아니면 자전거 탈 수 있게 대중교통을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처음 왔을 때부터 도시들 서울도 그렇고 송도도 지금 그렇게 느껴요. 너무 깨끗하다고. 뭐 정리가 항상 잘 되는 거를 보는 게 좋아요. 전 이스탄불에서 오래 살았어요. 한 8년 정도. 이스탄불 완전 카오스. <laughs> 사람들도 뭐 어디 갈 수 있는지 모르게 뭐 완전 카오스인데 여기는 아마 그거 한국 문화도 좀 그런가 봐요. 뭐 좀 더 정리를 잘 될 수 있게 다 만들고 시스템이 잘 되는 나라라서 사람들 뭐 걸을 때도 아니면 어디 뭐 입구 어딘지 뭐 출구 어딘지 아니면 그 지하철 안에서도 사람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다 뭐가 룰이 있나 봐요. 거기서 서 있지 않아도 사람들 그거 알 수 있게 약간 그렇게 좀 행동하는 아니면 움직이는 느낌이 저는 이스탄불에서도 안 느꼈고, 그리고 바르셀로나 쪽에서도 완전 사람들 뭐 <laughs> 너무 그냥 자유롭게 뭐 움직이는 건데 여기는 다 그런 것도 잘 되고, 그리고 뭐 주차장이라도 뭐 어디든 여기는 뭐 경차, 여기는 뭐 이칼 약간 그런 것도 다 너무 정리를 잘 되는 것 같아서 도시 안에서도 그런 시스템을 좀 잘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도시에서 아마 좋은 점은 그런가 봐요. 저는 온돌 시스템 되게 좋아해요. <laughs> 온돌은 지금까지 살아본 나라 중에 처음으로 여기서 보니까 바닥이 항상 따뜻한 게 겨울에서 특히 여기 지금 날씨 너무 항상 추워서 지중해에서 오는 사람인데 지중해 사람들이 물론 여기 오면 너무 춥다고 생각하고 근데 그 온돌 시스템이 있어서 항상 따뜻한 바닥에서 걸을 수 있게 그 양말 없이 그거 되게 편하다고 생각해요. 되게 좋아요. 도시 아이덴티티 따라서 사람들 아이덴티티가 바뀌어요. 그거 바르셀로나에서 예를 들어서 사람들 너무 이렇게 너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도시라서 마찬가지 도시도 그렇고 도시 디자인도 너무 이렇게 컬러풀한 뭐 색깔이 많은 도시라서 사람들도 그거 따라서 좀 색깔이 많은 뭐 사회에 있나 봐요. 근데 한국에서 정리 잘 되는, 그래서 아마 그런 정리를 좋아하는 즐기는 사람들 아마 여기를 좋아할 수 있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Trash collection 너무 스마트하게 하고 다른 도시들은 아마 그런 시스템이 없는가 봐요. 여기서 다 튜브 같은 거 안에서 그냥 버리고 그 안에 있는 시스템이 약간 vacuum처럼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여기 송도에서 처음 들었어요. 그런 거 있는 거를. 일단 송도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공원 많은 도시, 그리고 모두 도로들 너무 엷은 거 그런 거를 다 좋은 점이고, 근데 사람들 이 공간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그런 데에서는 좀 더 고민을 필요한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공원들이 있는데 저희는 이거에 대해서 연구를 했고 공간을 하루에 몇 명 사용하는지 좀 찾아보니까 진짜 사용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되게 엷은 공간인데 왜 사람들 거기 가고 싶지 않을까? 그걸 생각할 때 저 해외 케이스를 많이 지금까지도 연구를 많이 하니까 코펜하겐 예를 들어서 그런 도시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기계 아니면 볼 수 있는 뭐 artwork 약간 그런 거 있을 때 사람들 거기 갈 수 있는 이유가 막 생겨요. 여기 공원들 보면 그런 이유가 없어요. 그냥 뭐 사람들 지나가면서 끝! 그 정도? 근데 그렇게 엷은 공간이 있는데 사람들 왜 거기서 더 많은 액티비티를 안 했을까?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밤도깨비 시장을 많이 학생들한테 얘기를 많이 해요. 뭐 일단 음식이 있으면 사람 와요. 그래서 사람들 거기서 갈 수 있게 만들고 싶으면 일단 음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시설들이 그냥 누워서 거기서 쉬고 싶으면 그런 시설들도 좀 있어야 되는 것 같고, 근데 여기 있는 공간들 보면 가끔은 뭐 편하게 앉을 수 있는 뭐 벤치나 그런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한강공원 가시면 거기는 뭐 매트, 뭐 renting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있으면 사람들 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강은 좋은 케이스로 생각할 수 있어요. 전 자전거 타고 한강 가고 싶으면 쉽게 다리들 사용할 수 있고 아니면 내릴 수 있는 게 좀 더 아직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자전거 타는 사람들 어디든 그냥 내릴 수 있는데 가끔은 연결 안 돼서 너무 힘들고, 그런 것들은 해외에서 좀 더 잘 연결되어 있어요. 특히 유럽 쪽에서 프로젝트 보면 또 코펜하겐 사람들 자전거 타면 너무 편하게 어디든 갈 수 있는 도시라서 그런 점에 대해서 조금 더 아마 개발됐었으면 좋겠다고.
근데 사실 저는 한강보다 서울 생각하면 청계천 되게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해요. 도시 안에서 한강보다 훨씬 더 작은 사이즈인데 그래도 사람들 항상 편하게 거기서 걸을 수 있고, 지상으로 보시면 도시 완전 도시인데 거기는 너무 바쁘고 차 많고 뭐 바이크 많고, 근데 그냥 한 층만 내릴 때 완전 다른 느낌이 숲이에요. 도시 안에는 숲인데 좀 한강보다 사실 스케일 때문에도 청계천 너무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해요. 외국에서 오는 사람들도 청계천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어요. 좋은 점은 제 생각에는 일단 엄청 오래전에 거기 stream 같은 거 있었는데 그 다음에 갑자기 아스팔트 되는 곳이라서 그 아스팔트를 다시 그런 뭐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프로젝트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갑자기 거기서 뭐 숲 같은 거 생기고 그리고 엄청 길어요. 저도 신설동에서 종각까지 한번 걸어봤는데 거의 45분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도시 안에서 그렇게 길게 하나도 뭐 차 없이 걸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게 중요해요. 특히 서울 같은 케이스에서 사람들 그렇게 산책을 오래오래 할 수 있는, 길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으니까 청계천은 되게 특별한 케이스인 것 같아요. <laughs> 차도 많지 않아서. Yes, let's go. <laughs> So in your lab, how many students do you have?
There's 17.
<gasps> That's quite a lot. Do they fall asleep sometimes?
Not in the lab, no, no, no.
<laughs> Oh, okay. Is it like more discussions or they do hands-on?
It's all hands-on. Yeah.
I think students like that a lot, right? My students too. When we do such things, they enjoy it a lot. They're like, oh, this was a lot of fun. We like to do things by hands. And this is like, I learned so much more when I do these things.
Do you notice the difference between the Korean students and other students in the hands-on portion?
Kind of, yeah. Also in discussions, I feel the difference though. Like when I ask something, usually my international students are like, they always have something to say and to discuss and to share their opinions. But my Korean students always wait first, and I need to push them a little bit until they feel more comfortable. Do the same in your classes?
Yes, very similar. Yeah, they're oftentimes quiet, or the international students are first to ask questions too.
Yeah, and also like when I say, do you have any questions? Usually my Korean students are always quiet and they come to me after the class. <laughs> They're like, actually I had a question.
Mm-hmm.
<laughs> Like, why don't you ask when I said this?
As soon as class ends, I get a line of students at the podium asking me questions, yeah.
<laughs> Yeah. <laughs> They're done.
Do you see a difference when they're doing the hands-on portion between the students there?
If I put them in like groups with international students and Korean students, it helps a lot.
Okay.
They feel more encouraged, I think, to Work together. How about the exams? Do they ask you a lot of questions during the exams too?
No, I haven't had a lot of questions during.
My students also, they don't.
Yeah, you don't even give exams, do you?
The quizzes, yes, but very short quizzes. <laughs> They don't have much to ask. <laughs> Things that we are like usually trying to improve to make them like maybe more engaged, to keep them like interested in a topic, what kind of techniques we are following. Maybe we can talk about such.
You establish the groups for your group projects and you assign the groups.
Yeah, this is the first semester I did that, and it worked so well because before, in my first two semesters, for example, it was like, okay, now we will make groups of 4 or 3. They were always with their best friends. That was so challenging because when they're with their best friends, they don't feel the pressure to work hard. But when I put them like in mixed groups, they were like, okay, I don't know this person very well. They don't know me, so I should do well and take the responsibility. This semester, it worked so well. I put them all in like random groups, especially with students. They never worked together before, so it worked so well.
I did the same thing. I mixed, because last semester I noticed it was always the same student doing all the work because it was the friend, the best friend in the group. Now I mixed them all up and they were not happy at first. They were not happy.
<laughs> Mine too.
The first day they were so grumpy. And then now it's, 3-4 weeks. They're used to their groups and I see so much more discussion happening, a lot more engaging.
Right. Exactly. Like more active, right?
Yeah.
And even like a group that I made, they didn't know each other, but now they're like almost besties in their presentations. I see them like <laughs> having icons like that. It's so sweet.
I have this one student who likes to ask these, in physics, he likes to ask these questions that are, they're pretty far out there, but I can tell that he's grasping the concept and trying to find a way to test the information that I'm giving him. So he asks these questions that are very in-depth, and I really love answering them. But sometimes I find myself going off on tangents to answer those questions and getting completely off track from my lecture.
Wow.
But I always want to make sure that I encourage those questions because I want that kind of questioning attitude in the classroom to test the information that I'm giving them.
Yeah, I love that. I'm stimulating questions so everyone even can think about it. That's great to have that.
The international students, I get those questions from quite a bit.
It's good to have that mixture, also diversity in the classroom.
Yeah. The discussion questions I've been doing with the group, I started playing music. I have one of the students, I just pull up Spotify and have one of the students come and be DJ.
That's a lot, right? Yeah, I do the same. That's so much fun.
And I think, yeah, the music in the classroom really just kind of helps the discussion go on.
<laughs>
I don't know what's different about it, maybe just the environment.
The mood changes, right?
The mood changes quite a bit, yeah.
<laughs>
That's been a pretty positive.
You have a class at 1, right?
I do.
I think we should hurry and go.
Oh, is it time?
<laughs> Yeah, you'll be late. It's almost.
Okay.
<laughs> Yeah.
Okay.